우리 함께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백오십일 장 찬송합니다. 백오십일 장입니다. 만왕의 왕 내 주께서 왜 고초당했나? 이 벌레 같은 날 위해 그 보혈을 흘렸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주 십자가 못 박힘은 속죄함 아닌가. 그 긍휼함과 큰 은혜 말할 수 없도다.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늘 울어도 그 큰 은혜 다 갚을 수 없네. 나 주님의 몸 바쳐 주의 일 힘쓰리. 십자가 십자가 내가 처음 볼 때에 나의 맘에 큰 고통 사라져 오늘 믿고서 내 눈 밝았네. 참 내 기쁨 영원하도다. 아멘. 오늘 아침 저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에서 십이 절 말씀입니다. 이사야서 오십삼 장 사 절에서 십이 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합니다. 찾으셨으면 사 절 말씀 제가 읽어드립니다. 그는 실로 우리의 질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가 생각하기를 그는 징벌을 받아 하나님께 맞으며 고난을 당한다 하였노라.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자 자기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음. 그는 곤욕과 신문을 당하고 끌려갔으나 그 세대 중에 누가 생각하기를 그가 살아있는 자들의 땅에서 끊어짐은 마땅히 형벌받을 내 백성의 허물 때문이라 하였으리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상함을 받게 하시기를 원하사 질고를 당하, 당하게 하셨은즉 그의 영혼을 속건제물로 드리기에 이르러, 이르면 그가 씨를 보게 되며 그의 날은 길 것이요 또 그의 손으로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십이 절 함께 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그에게 존귀한 자와 함께 몫을 받게 하며 강한 자와 함께 탈취한 것을 나누게 하리니 이는 그가 자기 영혼을 버려 사망에 이르게 하며 범죄자 중 하나로 헤아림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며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아멘. 아멘. 주님 오시기 전 이백 년 전에 주신 말씀입니다. 이백 년 전. 이 이사야서 오십삼 장을 두고 우리가 suffering servant라고 합니다. 고난의 종이라고 이름을 집니다. 고난의 종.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가지고 고난을 입으실, 우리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오신 분을 메시아를 말씀해 주시는 귀한 말씀입니다. 세밀하게 우리 메시아께서 특별히 십자가상에서 어떻게 죽으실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계속 아, 여기에 아, 알려지는 것이 나 때문에, 우리 때문에, 우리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오신 이 메시아이시다, 고난의 종이다 하면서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 절을 볼 때 그의 당하는 모든 일을 보고 누가, 누가 이 사람이 우리의 구원자일까 생각을 하겠냐 하는 것이에요. 몰라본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 벌을 받고 있는데 어떻게 저 사람이 우리를 구할 것이냐 생각할 것이다 말을 해줍니다. 우리 예수님 때 똑같은 상황이었어요. 십자가에서 상하심을, 찔림, 그리고 그의 허물, 아, 이런, 이런 것들을 말씀해 주시면서 그의 우리의 허물 때문에, 우리의 죄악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런 어려움을 당하신다, 고난을 당하신다 말씀을 해줍니다. 왜 우리를 위하여 오셨냐 하면 우리는 눈먼 양처럼, 양들처럼 죽음의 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죄악을 감당해 주시기 위해 우리 예수님께서는 오셨다 말씀을 하는 것입니다. 칠 절에 보니까 그가 곤욕을 당하면서 괴로움을 당할 때에도 입을 열지 않았다고 합니다. 아무 말 없이 그냥 끌려가셨다는 것이에요. 대적하지도 않고 그냥 끌려가셨다. 이것을 보고 빌라도가 우리 예수님을 신문하다가 너무 말을 안 하는 것을 보고 놀랍게 여겼다고 말을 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여기저기 끌려다니시면서 참 많은 고난을 겪으셨습니다. 매도 맞고 모욕도 당하고 이 모든 일들을 우리의 죄 때문에 받고 계신다는 것을 누가 믿겠냐 합니다. 누가 믿겠냐, 어떻게 믿겠냐 이것을. 내 죄를 깨닫지도 못하는 사람들인데 내 죄 때문에 오셨고 나 때문에 이렇게 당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믿겠냐 하는 것이에요.
아무 잘못이 없으신데, 죄가 없으신 분이신데 죄인의 무덤에 묻힌다고 말을 합니다. 죄인과 같이 취급을 받는다는 것이에요, 하나님께로부터. 그리고 여기에 보니까 구 절 끝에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라고 돼 있는데, 아마 이 아리마대 요셉에 대해서 부자인 아리마대 요셉의 무덤에 묻힌 것, 그것을 언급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세밀하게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에 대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십자가에서 입은 고난을 말씀해 줍니다. 우리를 구원하는 것을 원하셨기 때문에, 너무나도 묘한 말씀이죠. 하나님께서 이 메시아를 죽이기를 원하셨기 때문에, 왜냐? 우리 때문에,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구하시려고 속건제물로, 거룩한 속건제물로 하나님께서는 바치셨다는 것이에요. 구원을 꼭 이룰 것인데 이것을 씨라고 말씀을 해줍니다. 표현을 해줍니다. 구원받은 자, 이 고통 입은, 고난 입은 종으로 통하여, 그의 고난으로 통하여 많은 씨를 얻을 것인데 구원받을 자들을 얻을 것이다 말씀을 해 주십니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리로다. 사람들은 알아보지를 못하는데, 사람들은 왜 저 사람이 저렇게 아, 참 고난을 받아야 하는지, 하나님께 벌 받았구나 생각하는 사람인데, 종인데 여호와께서는 기뻐하셨다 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의 삶도 좀 그런 것 같아요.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너무나도 미련하고, 어, 저 사람들 왜 저렇게 살까? 저렇게 살까? 뭐 저렇게 고생해 가면서 쉬는 날 집에서 쉴 것이지 교회 가가지고 예배드리고 저 뭐 하는 짓이냐, 그렇게 볼지 모르지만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하노라. 여러분, 그렇게 사시기를 바래요. 누가 뭐라 한다 하더라도 it doesn't matter, it doesn't matter. 하나님께서 나를 기뻐하시면 되는 것이에요. 우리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예수님을 두고 여호와께서 기뻐하시는 뜻을 성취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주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이 나 때문에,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나를 죄에서 건져주시기 위해서 오셨다 말씀을 해주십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게 되면 아, 이 구원한 자들을 의롭, 의, 아, 의롭게, 의롭게 하기 위해서 어제 저녁에 아, 우리가 말씀 들었죠. 우리 주님께서 라마, 아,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이여 하나님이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부르짖음은 주님 자기 자신을 위해서 그렇게 부르짖은 것이 아니고 우리들을 위해서, 의롭지 않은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내가 이 사람들을 위해 죽으니, 이 죄인들을 위해 죽었으니 내 의로움을 그들에게 덮어주시고 이제부터는 의로운 자를 버리지 마옵소서 하는 기도입니다. 그 기도예요. 이렇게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어주신 예수님의 의로움으로 우리를 의롭게 해 주셨다 말씀을 합니다. 십일 절 마지막 절에 이 십자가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해 주시는데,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죽어주시기 위해서 죄인들 사이에 범죄자 중에 하나로 헤아림을 당했다 하십니다. 어저께도 말씀드렸는데 십자가에 예수님 혼자 홀로 못 박혀 죽으셔도 됩니다. 하지만 그렇게 하질 않으셨어요. 이 범죄자를 둘을 양쪽에 세우시고 그 중간에 범죄자를 대표하는 자처럼 중간에 세우셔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십니다. 강도 중에 죽이십니다. 왜냐? 죄인들과 함께 죽는 것을 보이시기 위해서. 그리고 여기 보니까 범죄자를 위하여 기도하였느니라. 이렇게 죽는 와중에서도 우리 예수님께서는 자기를 죽이는 자들을 향하여 기도해 주셨습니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아버지, 저들의 죄를 용서하시라고, 자기들이 하는 일을 모른다고 용서하셨습니다. 이렇게 우리를 위해 오신 예수님 메시아이심이 분명합니다. 하나님께서 칠백 년 전에 이 메시아가 이 땅에 와가지고 어떻게 죽을 것을 세밀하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예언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게 예수님께서 성경을 보게 되면, 우리가 복음서를 보게 되면 바리새인들을 그렇게 싫어하시는 것 같이 말씀을 하시는데 싫어하는 게 아니에요. 너무나도 너무나도 실망하시는 것이에요. 성경을 앞뒤로 하는 너희들, 성경을 해석하는 너희들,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너희들, 어찌하여 나를 보면서 이 메시아인 줄을 모르냐, 못 알아보냐 하는 것이에요. 나를 못 알아보냐, 내가 누군지 모르겠냐.
우리 예수님, 나 때문에, 내 죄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오신 메시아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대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많은 영혼을 구하시려고. 오늘 고난주간 마지막 날입니다. 오늘 하루를 지내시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 하나님, 나 때문에 예수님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 죄 때문에 이 땅에 오심 감사합니다. 나를 위하여 죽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Because of me, for me, you died for me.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영의 눈이 어두운 나, 예수님을 앞에 두고서도 나의 구원자인지를 모르고 살아왔던 나, 그래도 나를 이렇게 사랑해 주셔서 내가 얼마나 악한 죄인인지 모르고 사는데도 나를 위해 원수 되었을 때 죽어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고난받은 종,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하나님의 종, 남이 아닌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얼마나 놀라운 놀라운 기적인지 모릅니다. 얼마나 놀랍고 참 사랑찬 은혜인지 모릅니다. 남이 아닌 아들입니다. 한 천사를 보낸 것도 아니고 한 사람을 보낸 것도 아니고 우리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아들을 직접 보냈는데 다 알고 보내셨습니다. 어떻게 죽을 것을 다 알고 무슨 고난을 받을 것인지 다 알고 하나님, 하나님의 죄에 대한 모든 심판을 아들인 예수 위에 모두 한 방울도 아끼지 않고 다 내리셨습니다. 누구 때문에? 누구를 위하여? 나 때문에, 나를 위하여. 오늘 감사하는 마음으로 회개하며 기도하실 때 이 나를 위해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해 죽어주신 예수님, 그냥 죽어 무덤에 계시는 예수님이 아니라 부활하신 예수님을 크게 기뻐 기대하며 아, 내일 부활 주일을 기다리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험한 죄악에 빠져있는 내 자신을 알아보지도 못하고 나를 위하여 구원하러 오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한 이 세상에 이 죄인들을 구하기 위하여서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심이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뜻임을 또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내가 내 죄를 위하여 죽을 수 없지만 이 험악한 죄를 대신하여 죽으시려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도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는 죄인들을 향하여 그들의 죄를 사하며 기도하시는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 우리를 이렇게 사랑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밖에 없는 하나님의 아들을 나를 위하여 내 죄를 사하시려고 보내주심을 감사드립니다. 무덤에 묻히신 우리 예수님, 내일 아침 부활하실 것인데 그 부활을 깊이 소망하며 우리 예수님의 구원하신 보혈로 씻음받아 나에게도 부활의 소망이 있는 것을 알고 기뻐 찬양드리는, 기뻐 경배드리는, 예배드리는 귀한 주일이 될 수 있게 해주셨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